예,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2020년의 용띠 운세 미리 보기. <laughs> 자, 올해 용띠분들 운수가 만사 형등 대기래요. 반가 반가. 하늘의 기에 용의 기운에 맹수의 기운에 아주 여의주를 갖다가 툭 던졌어요. 용띠분들한테 쫙 뿌렸어요. 그러니까 용의 기운, 하늘의 기운이 떨어졌는데 또 땅의 기운에 인간의 기운에 또 기운이 또 분산이 되니까 활활 타는데 용광로에 불이 돼버렸어요. 자, 그러니까 장작불이 불이 확확 타는 거 너무 좋아요. 자, 올해 저 용띠분들 재수 운수 대통하시라고 그러는 거고요. 자, 여러분 용 봤어요? 나 못 봤어요. 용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상징의 동물이에요. 꿈에 내가 한 두 번 봤어요. 무속인 데서. <laughs> 근데 용 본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상상의 동물이야. 왜 이 얘기를 하느냐? 뜬구름을 많이 잡는다는 얘기고 화려하고 변화를 많이 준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용띠분들이 특히 무당이 우리 무속인의 기운, 신의 기운이 너무 많이 왕성하게 뻗쳤어요. 그래서 용띠분들이 올해 신기가 많은 분들은 신이 분산돼서 많아서 신의 기운에 내림굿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그래도 용은 화려하면서도 또 뜬구름을 잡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떤 직업을 많이 갖느냐? 선생의 직업도 있지만 유용업소의 기운. 자, 연예인들, 가수 뭐 연예인들, 무속인들, 밤의 문화인 사람들, 또 선생님의 살에 기운을 많이 용띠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격이라 올해 용띠분들은 그래도 대성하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 행운의 운, 행운의 열쇠를 잡아라. 아까 말했듯이 나의 운의 재물의 운이 부족한 분은 내 운의 재물을 찾으세요. 행운을 드릴게요. <laughs> 자, 요번에는 자, 나와 안 맞는 띠가 뭐냐면요. 돼지띠. 개띠는 상충의 원직이어서 작년, 재작년에 무지하게 고생했을 거예요. 근데 올해는 재수 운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토끼띠는 나를 뒤통수를 치고 나를 배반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띠를 조심하시면 좋고요. 자, 닭띠나 원숭이나 쥐띠는 나와 인연의 합의가 들어서 자, 운수대통하고 인연화, 결혼, 또 동업, 인연 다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북쪽으로 가면은 나한테 대길한 사람이 많아요. 대길해서 많이 두니까 문서도 자, 부동산 업계도 괜찮고 선생 업계도 괜찮고 분양도 괜찮고 투자 이것도 상당히 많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무진생의 무진생 용띠분 올해 이직운이 상당히 많이 있고 새로 해요. 자, 약간의 다 좋다고 하면서 좋아요. 자, 이직에 날개 축지를 펴라 그러고 있어요. 승승장구 되리라 그래요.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그 대가가 뭐가 해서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횡재의 운이죠. 보너스, 직장 다니는 사람들 보너스 많이 받아야 되겠죠. 뭐에 투자를 했는데 거기에 이자가 불어서 돈이 나온다. 그것도 행운의 운이죠. 그래서 재산이라는 것은 꼭 누구 말마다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직업을 잘 갖는 거, 보너스를 잘 뜨는 거, 투자를 했는데 돈이 나오는 것이 그게 횡재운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들어와서 이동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직이니까 문서도 있을 거, 새로운 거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나 혼자 내 자영업 하는 게 좀 일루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부모의 재산이 넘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횡재운이라고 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45. 자, 병진생 띠분 행운의 대박, 행운 팍팍, 기운 팍팍. 올해는 진짜 모든 게 다 잘 된다고 할 수 있어요. 투자해보세요. 이자가 늘어요. 펀드도 괜찮고, 아니면 또 제 말 다 듣고 했다가 또 망쳤다고 저 쫓아오면 안 돼요. <laughs> 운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재테크에 하시면 돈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만약에 부모가 금수저 은수저를 들고 있었어. 나한테 재산을 주고 뭐 건물을 줬다, 뭐 상가를 줬다, 너 혼자 해봐라. 그것도 운이죠. 제업의 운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하늘의 기운이 들어가 승승장구 되니까 직장 이직을 해도 올해 월계수를 써요. 결혼 못한 사람 결혼하고, 자식 없는 사람 자식을 낳는 거. 그게 다 형제의 운이에요. 부부의 이별 없고 잘 사는 거. 님, 애인, 연애운도 운이에요. 그래서 들어올 수가 있고 나를 받아줄 수가 있으니까, 자, 문을 두들기면 운이 들어오니까 괜찮을 거예요. 자, 행운의 대운의 운이 되길 바랄게요. 자, 갑진생의 51군의 7살의 용띠분 행운 열쇠를 잡아라. 황금 열쇠를 받아서 열어라 그래. 황금 열쇠가 저 하늘에 주어진 운, 또 인연의 운이 상당히 많이 들어서 운캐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재수의 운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진, 경사, 또 보너스, 그리고 나간금도 월계수, 감투. 마지막에 운캐라 그랬죠. 시원일곱은 올해 문서수도 좋고 땅의 기운도 상당히 좋아요. 물의 기운이 좋아요. 물 쪽으로 찾아도 돼요. 우리 용띠분은 물숫자와 나무 목자를 써서 지니세요. 그러면 재물과 돈이 확 열려 들어오는 거예요. 운캐가 들어오니까 재수의 대박에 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자, 3월달과 7월달에는 대박의 운이 들어요. 로또 사신 분들 사세요. <laughs> 운이 좋으니까. 맞으면 저한테 반만 주세요. <laughs> 어떤 분들은 전화해서 그래. 로또는 없고 로또 번호 없어요. 그러고 전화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그런데 37번이 자꾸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laughs> 그 운수들이 좋으니까 어떤 거에 성공해라. 또 나한테 오늘 나오니까 비장의 카드를 쓰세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대박의 운이 들어왔으니까 월계수를 쓰세요. 감투운을 쓰세요. 행운의 운을 열쇠를 잡으세요. 황금 열쇠 열려서 하늘에 여의주가 뚝 떨어져 뚝 던져줬으니까 잘 받아서 활용을 잘하면 재테크를 하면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 많아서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자, 69에 임진생 용띠분은 조금 안 좋아요. 자, 아까 말했듯이 나의 재산, 재물 있으면 자식들한테 줄 것 같으면 올해 주세요. 다 정리하세요. 머리 싸움 마세요. 머리통 싸우면 뭐 머리통 터져요. 머리숱 다 빠져요. 근심 걱정. 자, 그냥 나만 위해 노후 대책을 해서 나 잘 먹고 잘 살자. 보약도 드세요. 삼삼도 드세요. 기보충하세요. 그리고 병원 갔다서 미리 미리 몸 체크하세요. 그러면 내가 살 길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아홉수가 안 좋아요. 70갑자 넘어가니까 무서워요. 쉽게 말해서 이런 말하면 저 욕할지 몰라도 살라보다 저승길 가는 날 문이 열리는 캐니까 좋지는 않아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laughs> 저기 몸캐 조심하시고 금전 조심하고 대병원에 소근에 가셔서 체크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용띠부 경자년에 재수운의 대박의 기운 팍팍 물양지 대복 점자서 행운 열쇠 잡으셔서 대박의 기운을 팍팍 드립니다. 자, 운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